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금강경에 보면은 일체동관분이라 그래서 일체동관분, 왜 일체동관분이라 했느냐, 이 잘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중생의 마음과 업보를 통찰하신다 그래가지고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이 내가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수보리한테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수보리가 예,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이 여래께서는 가지고 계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실제 중생의 마음은 실체가 없어요. 여래는 항하강의 모든 모래보다 더 많은 중생의 마음을 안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된 마음이 아니라 이름뿐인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래는 중생의 모든 마음을 안다고 하시지만 그 마음들조차도 실체가 없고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집착해서는. 그래서 본론인 오늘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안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천수경 정도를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보통 우리 범부 중생들의 경지입니다. 그리고 천안은 일체 유심조에 그 작용하는 이 원리를 완전히 터득했을 때 천안이 열리는 것이고, 그 다음 공의 진리, 너와 내가 없다, 완전히 아상이 무너졌다, 이럴 때 이제 해안이 열렸다 그럽니다. 경전으로 얘기하면 금강경 정도의 수준이죠. 그 다음은 불의의 진리, 둘 다 너가 아니다, 내가 아니다, 좋다, 나쁘다. 그 다음 이런 것을 이제 두 개가 따로따로 분별하지 마라, 분별로 망상하지 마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전으로 말하면 법화경 정도의 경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불안인데 부처님의 안목으로 열린다는 것은 대방광불 화엄경의 경지입니다. 대방광불 화엄경의 경지로 천지동근, 천지가 하늘과 땅이, 산하대지가 전부 동근이다, 같은 뿌리다, 이렇게 마음 심지가 열리면은 그게 이제 불안이 열렸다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불교에서는 계정의 사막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본 수행이 계정의 사막이다. 그런데 계정의 삼학을 바로 이제 좀 구체적으로 나누면은 실천하려면은 팔정도를 이행해라. 팔정도. 그게 중도의 경지다. 팔정도. 예? 여러분들 아시죠? 팔정도. 정견, 그 다음 뭐 정사유, 정정진 등 팔정도 실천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 질문을 하고 싶은 게, 과연 그러면 계행을 잘 닦아가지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버틸 수 있느냐 이럽니다. 이제 계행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계행은 뭐 화내지 마라, 예를 들어서 뭐 술 먹지 마라, 싸움을 하지 마라, 여러 가지 우리가 참 십선, 10가지 선을 행할 정도로 그 생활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항상 성성적적하게 깨어있는 정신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게 계행입니다. 계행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계행인데 예를 들어서 길거리 걸어가다가 과거에 별로 아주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을 딱 만났습니다. 그럴 때 순간적으로 과거를 생각하면 화가 끓어오릅니다. 그런데 내가 계행을 닦았다 해가지고 그 화나는 거가 깔아앉을 수 있습니까? 과거의 기억이 안 없어졌는데. 그리고 또 정이란 거는 이제 명상이다, 참선이다 이런 뜻인데, 과연 그럼 내가 명상을 했다 해가지고 화나고 그 보기 싫은 사람을 완전히 품어 안을 수 있겠습니까? 자비심이 열려가지고 그것도 역시 어렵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해향, 이래 계행과 정행을 닦아서 얻은 그 지혜가 바로 해향인데, 해향, 해탈 지견향 그러잖아요. 해. 근데 계정해 할 때 해행, 해학, 학문이 해학으로 가지고 우리가 탐진치가 부딪혔을 때 과연 벗어날 수가 있느냐, 참 어렵지요. 근데 이제 5월달은 지금 참 좋은 달이다 그래가지고 뭐 계절의 여왕이다, 아주 길상원만한 달이다 이름도 5월달은. 그런데 아무리 좋다 좋다 한다 이거 자기 노력이 없으면 5월달이 길상원만한 달이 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수행도 하고 탐진치도 다스리고 계정해 팔정도를 실천해야 5월달이 좋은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 과거의 마음이나 현재의 마음이나 미래의 마음도 알 수가 없고 붙잡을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라는 그 자체가 실체가 없다는 것이죠. 즉 존재하지만 무상이다. 상이 없어요. 보이지 않지요. 그래서 마음이 사실은 법신입니다. 우리가 법신, 보신, 화신 할 때 법신이다 이러는데, 그런데 그러면은 불교의 진리는 그럼 무엇인가? 누가 이제 잘 불교의 진리는 뭐냐 불교가.
사실 불교의 진리란 건 거창한 게 아니고 사실이 무엇인가, 문제가 된 그 사실이 무엇인가, 어떤 것이 진실인가, 이 사실이 무엇인가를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안이 천안이 열리고 해안이 열리고 법안이 열리고 불안이 열려야 합니다. 이러면 이제 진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금강경에서 말하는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 재상 비상이라 그러죠. 그렇게 보이고 생각되어지는 어떤 조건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연기법이라 그러기도 하고 인과라 그러기도 하고 인과응보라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기법의 이치를 잘 헤아리면은 우리가 일체상이 상이 아니다. 약견, 재상, 비상이다. 이걸 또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연기법, 연기의 이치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이 금강경 구경무아분에 보면은 실무유법 적덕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이래 나옵니다. 실무유정법, 실무유정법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정해진 법이 있는 게 아니다. 원래 정해진 법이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즉 그런 생각하는 것은 분별망상이다. 자기가 아상으로 이기심이 만들어낸 착각이다. 분별망상으로 자기가 만들어낸 이기심이 만들어낸 착각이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 흔히 내가 고통이다, 재앙이다, 힘들다, 자기가 불평불만을 전부 자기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끌어안고 있으면 그거 안 됩니다. 고통이다, 재앙이다, 힘들다, 이 불평불만할 게 아니고 사실 이런 재앙이나 재난은 축복으로 좋은 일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거를 나쁜 쪽으로만 자꾸 해석하고, 아, 내가 영 재수가 없구나, 운이 없구나. 근데 그게 아니고 그건 유위법입니다. 유위적인 생각이고, 무위법이라 연기의 이치로 크게 대성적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다 하나의 착각에 불과합니다. 착각. 또 원각경에 보면은 중생들이 그런 생각이 다 환이고 때다, 환이고 때다는 얘기를 많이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모두가 사실은 이기심이, 아상, 즉 자기 아상, 이기심이 만들어내는 망상이고, 즉 마구니가 유혹하고 충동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성적적하고 늘 정신이 깨끗하지 못하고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면은 그 마구니가 자꾸 틈새를 노립니다. 마구니가. 이 모든 게 자기 이기심이 만들어내는 망상이다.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제법무아, 실체가 본래 없다. 제법무아, 실체가 본래 없다. 실무유법 적덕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이 구경무아분에서 실무유법이란 말을 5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생각, 감정, 기억들이 모두 끊임없이 변하는 이기심의 작용 허상들입니다. 이기심이나 아상의 작용 허상, 허상. 과거의 마음도 지나갔고 현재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고 순간 사라지고 또한 미래의 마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기심이 만들어내는 망상, 분별, 망상, 이기심이 만들어내는 충동, 마구니의 유혹질, 여기에 우리가 흔들립니다. 그 성성적적하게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체 존재는 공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처님께서 중생의 수많은 마음을 안다고 하셔도 그 마음들은 진짜 역시 진짜 마음이 아닙니다. 이름만 마음이다, 마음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마음을 같은 관점, 일체 동관, 같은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잘난 마음, 못난 마음, 선한 마음, 악한 마음 모두 실체가 없는 공입니다. 공. 그 어떤 마음도 그래서 집착하거나 동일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이기 때문에 집착하고 붙잡고 잡으려도 잡을 수가 없어요. 또 잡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실체가 없다는 것을 자각해라 합니다. 어떤 감정이 올라오고 번뇌, 불안, 억울함, 후회 모든 거 이거 좀 있으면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 그런 말 하지요. 지나간다. 이 감정작용은 번뇌, 불안, 억울함, 후회 이 모두 마음의 감정작용입니다. 감정작용의 모양일 뿐 진짜 나는 아닙니다. 또 특히 함부로 이름 붙이지 마라 이런 말이 많이 있어요. 뭐 내가 우울하다, 아 내가 재수가 없다, 야 이거 내가 뭐 주로 잘 아프다, 이거 왜 내가 돈복 일이 없냐, 나는 왜 인덕 일이 없냐, 자꾸 이름을 붙이지 마라 그럽니다. 이름을. 어? 어떤 분노다, 이건 난 재앙이다, 이 규정짓는 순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함부로 그런 이름을 붙이지 마라. 이게 습관이 되면은 바로 업이 되어버려요. 업이. 그냥 지나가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관조적인 마음의 깊이와 넓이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마음을 평등하게 바라보라는 일체 동관은 천지동건, 천지가 동건이다, 같은 뿌리다. 그 다음 불이법, 너와 나 둘이 아니다. 좋고 나쁜 마음도 가리지 말라. 모두 하나의 흐름으로 바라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탐진치에서 욕심이나 분노하거나 어리석음, 화나는 거 이런 거 다 마음의 작용, 감정의 작용일 뿐이다. 거부하지 말아라. 응? 그래 통과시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순경계도 오고 역경계도 옵니다. 순경계일 때는 뭐 별로 응? 문제될 게 없어요. 다 좋게만 보여지고 좋게만 생각하니까. 근데 역경계일 때는 재난, 재앙 모든 게 되는 게 안 되는 일이 없고 잘 안 됩니다. 이럴 때 역경계인데, 역경계일 때 특히 우리가 이제 일체유심조의 그 비밀스러운 그 원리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체유심조, 그 다음 공의 원리, 그 다음 불이법, 둘이 아니다. 불이법의 원리, 이걸 잘 습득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여래설 제심, 개위비심, 시명위심, 여래가 말하는 마음이다, 생각, 감정 이런 것도 진짜가 아니다. 이름만 그럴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마음은 지나간다. 그 마음조차도 공이다. 지금 이 마음을 관조해라. 그것이 일체를 갖는 눈으로 보는 참된 수행이다. 이랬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보라. 일체를 하나로 관하라. 모든 존재는 공하다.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안을 우리가 이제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 이 경지가 많은 수행을 통해 스스로 체득되어야 합니다. 이거는 말로 글로 설명될 수가 없어요. 부처님의 그 오안의 경지는. 그래서 우리가 생전에 대자비심을 실천하고 보리심을 실천하고 팔정도를 수행해야 합니다. 바로 계정의 사막을 철저히 유지해 가야 합니다. 계행, 정행, 해행 또는 계학, 정학, 해학이라고 얘기합니다. 천지동근이 제법무아, 그 다음 실무유법, 그 다음 불이법, 참 중요한 화두입니다. 그래서 아공, 법공, 구공이라 그러죠. 아공, 내가 있다는 생각, 이게 이제 벗어나야 합니다. 법, 법에 얽매이는 그런 집착하는 생각, 그 다음 이걸 벗어날 때 구공, 완전한 공의 이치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도 공을 완전히 이해하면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시선입니다. 부분적으로 초월한 전체적인 관점, 이것이 또한 불이법입니다. 유마경이 유명한 불이법의 설명이 잘 나옵니다. 불이법은 쉽게 말하면 너다 나다 좋다 나쁘다 이런 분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이법을 다른 말로 무분별지라 그럽니다. 무분별지, 무분별지, 불이법 같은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감정, 생각, 기억 등은 참된 자아가 아닙니다. 그래서 실무유법은 분별, 망상, 착각, 이기심이 발동한 마구니의 짓이다. 허상이다. 착각이다. 철저히 자각하라 그럽니다. 착각이다. 착각임을 자각하게 되면은 그 생각을 부처님께 바쳐야 합니다. 내가 착각에 빠졌습니다, 부처님하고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는 존재도 내 생각도 내 욕심도 내 감정도 결국 허상임을 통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유법이란 존재하지만 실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견, 재상, 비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약견, 재상, 비상. 그래서 우리가 깨끗한 정신력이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 그랬어요. 깨끗한 정신, 밝은 생각. 이게 대광명과 대지혜가 나옵니다. 깨끗한 정신에서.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수많은 중생의 마음을 아신다고 했는데 그 마음은 모두 공함으로 평등합니다. 부처님도 평등하게 봅니다. 모든 걸. 너와 내가 분별하지 마라. 어떤 존재도 나와 다르지 않다. 이게 바로 대승불교의 보살도 정신입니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보라. 그것이 바로 불안의 경지입니다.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 분별을 떠난 무심의 수행, 현재를 사는 진정한 금강경 수행자의 삶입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을 때 모든 존재가 부처로 보입니다. 아상을 깨는 게 아공이다. 법에 집착하지 않은 걸 법공입니다. 일 벗어나는 것이 구공의 경지입니다. 이것이 일체 동관, 공성, 무아, 무주, 해탈의 길입니다. 아상이 깨진다. 예를 들면은 아상이 깨진다. 참 어려운 얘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선에서 줄탁동시라는 말이 줄탁동시. 이게 뭐냐면은 계란 껍데기 안에서 병아리가 부화할 때가 되면은 그 부리로 자기 혼자 달걀 껍질을 깰 힘이 없어요. 그런데 어미가 알고 바깥에서 계란을 품고 있다가 약간 계란에 미동을 느끼고 어미가 계란 껍데기를 탁 부리로 깨어줍니다. 그러면은 계란 껍질이 순간적으로 깨지고 내외가 탁 깨질 때 이 줄탁 동시라 그러는데 줄탁, 탁 깰 때 동시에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 순간에 아상이 깨지고 새 생명이 출현합니다. 그래서 줄탁 동시에 이 이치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동견무량수 한 생각으로 제가 정리를 좀 했습니다. 중생심이 일어나는 생각은 이기심에 작용한 망상과 분별심으로 자작자수로 재앙이라고 이름 붙인다. 절대 재앙이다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범소유상 계시 허망 약견 재상 비상이다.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 재상, 비상이다. 그 상에, 생각에, 감정에 의달리지 마십시오. 또 모두가 착각인 줄 알고 전도 몽상인 줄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모든 게 착각이다, 망상이다, 한때 생각이다, 욕심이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또 환이고 때다, 그런 얘기 하시죠. 그리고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마라. 그리고 재앙이 또는 가난이 또 병고가 이 참 안 좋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재앙이나 가난이나 병고가 축복의 전초기지다. 축복이 시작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부처님께 바쳐야 됩니다. 그러면 차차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생과보다 업장이다 이런 생각 하시지 말고 하나의 인과일 뿐이다. 인과 역연, 인과 필연, 인과 응보다. 내가 기꺼이 받겠다 하시면은 이 인과의 흐름도 흘러갑니다. 그리고 일체유위법은 금강경 말미에 32분에 나옵니다. 일체유위법은 불치의상 여여부동하라. 불치의상 여여부동. 그래서 응관 법계성 일체유심조라 했습니다. 그래서 천상천하 무여불 시방세계 일체불 세간소유 아진견 일체무유 여불자 했습니다. 구경원성 살바냐 마바냐 바라밀. 이 강의를 들으신 공덕으로 회향하시어 범부의 육안이 천안해안 법안 불안으로 세상 만사를 정견으로 보실 수 있는 복덕과 지혜를 누리시기를 바라옵니다. 원 2차 공덕 보고법 일체 아등여중생 당생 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도하십시오.
주소서. 아무것도 없는 종이 위에 산은 그려도 바람은 바람은 그릴 수 없어. 벽을 향하여 장성하는 님의 모습 그려도.